수첩에 안 적어놔가지고 못 찾았네요. 브루클린구 일곱째 날 티미 삼촌. 좋은 아침이다. 뭘 그렇게 실실 웃나 맥냅. 뭐 별거 아닙니다. 켈리, 몇 가지 언급한 사항이 있다. 볼티모어에서 소식이 들어왔다. 마이크 건인가요? 그래. 우리 마피아 자식들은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한다. 거기서 용의자를 잡았다는군. 내가 흥미있을 만한 이야기지 않나, 켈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보스. 그러면 몸조심부터 하는 게 좋아. 어쨌거나 지금은 순찰이나 똑바로 하도록. 수첩들 꺼내 들고 잘 들어라. 주차 딱지는 8장이다. 오늘 할당량이다. 그리고 또 날림 딱지를 끊는 게 내 귀에 들리면 그놈들을 엉덩이 깊숙이 내 구두를 직접 쑤셔 박아주지. 그래서 입으로 튀어나온 구두를 내 놈 손으로 닦게 해주겠다. <laughs> 막말 개쩌네. 시끄러. 다음 수배자다. 자세한 정보 및 사진은 나중에 알려주겠다. FBI 수배 리스트에 올라있는 녀석이니 우리는 그저 알려주기만 하면 돼. 체포는 안 된다. 알아들었나? 보고를 하기 전에 인상착의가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해라. 눈깔들 크게 뜨란 말이야. 좋아, 여기까지다. 어서 나가. 존 도 41세. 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해볼까? 내 구역에서 또 누가 총질을 해댔어. 웬 자식이 총알 10발을 넘게 맞았다니깐. 작업 한번 거하게 쳤구만. 그래, 내가 본 것 중에 최악의 살인사건이야. 지옥에 가겠어. 여기가 지옥인데 무슨. 1980년대 수사물에는 항상 여기저기 살인사건이 있었죠. 뭐 코난에 비하면은. <laughs> 내 오늘보다 훨씬 많을 거야. 평소대로 아주 멀쩡해 보이는구만. 아주 좋아. 해야 할 일이 있으니 무리하지는 마. 4일 근무 시작하겠음. 낙지 할당량 잊어버리지 말도록. 좋은 하루 보내라고 4일. 오늘 딱지는 8장이었던가. 벌써 누가 뛰어나오는 것 같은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글쎄요. 그분께서는 지갑이 강하게 뭔가를 꺼낸 기질을. 아니야. 아직 초반이라. 괜찮아. <laughs> 많이 힘드셨나 본데? 자, 보라색 코트를 입고 있구만. 카페 근처에서 목격됨.
카페. 유일한 카페는 문 어쩌고저쩌고. 아, 일단 교회 먼저 가서 신부님의 도움을 좀 받겠습니다. 물론입니다. 그들도 여기에 고해를 하러 오니깐요. 하지만 그들은 맘몬의 종자이기도 하지요. 그들에게 150달러를 지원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 50달러를 기부하신다면 좋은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신부님. 여기 현찰 받으시죠. 갱단에게 좋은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또 찾아오십시오. 기억해두겠습니다. 도움은 하루에 한 번입니다. 자, 이제 돈을 좀 벌어봐야겠구만. 오케이, 갱단이 내려가겠죠, 이제? 내려간 건가? 존도 주차 딱지 7. 뭐야, 잔뜩 있잖아, 딱지 뗄게. 오케이. 견인됐고. 뭐, 주차 딱지였죠? 주차 딱지 어딨어? 일단 주차 딱지, 오케이. 아, 가버렸네, 그새. 자, 주차 딱지 떼주고요. 아, 오늘은 또 마피아 또 일을 좀 해줘야겠구만. 가뜩이나 불안한데. 오늘 늦게 주차할 공간이 좀 필요해서 말이야. 돈 타다글리아께서 직접 오신다고 하더군. 신경 좀 써줄 수 있나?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오늘 잘못됐다간 큰일인데. 이거 아주 일거리가 산더미구만. 그래, 그럼 그때 보자고. 모험을 하지 않겠어. 오케이, 됐고. 여기 있구만. 너도 주차 딱지를 떼어주지. 저 친구 보소. 그게 드라이야. 헤드뱅잉 보소. <laughs> 전화하면 되나? 왠지 이거? 누구요? 켈리 경관입니다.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여기에 사는 애가 아닌가?
하드락 카페. 좋은 아침이네요, 경관님. 일 때문인가요? 아니면 커피 때문에? 이번엔 일 때문입니다. 이 사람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릭, 혹시 아시겠는지요? 아, 물론이죠. 이름은 존이에요. 존 도예요. 아주 잘 됐군요. 여기에 자주 옵니까? 거의 매일 오죠. 정기적으로요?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보통 오전 11시에 모닝커피를 마시러 와요. 아니면 일 끝나고 오후 5시쯤 올 때도 있고요. 왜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직 조사 중입니다. 협조의 정보 감사드립니다. 켈리, 응답하라. 여기는 켈리. 보스의 전달사항이 있는데. 다음 입금이 3일 내로 $600를 준비하라고 했다. 나 얼마 했지? 딱지밖에 없겠구만. 물로 끝. 물질. 오, 뭐야. 비슷한 복장이었는데. 켈리 경관. 네? 자네에게 전할 메시지가 있어. 누가 뭘 말입니까? 상원의원이겠지. 누구겠나. 금고 안의 내용물은 반드시 찾아야 해. 이건 곱게 말로 하는 거야. 나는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거기에 없었단 말입니다. 그 다이아몬드가 문제가 아니야. 뭐 다른 게 있습니까? 기억을 해보라고. 잘 있게. 다이아몬드가 문제가 아니라고? 뭔가 있구만. 뭔가 있어. 조금 조금씩 사건에 드러나고 있어. 이렇게 딱지 계속 떼주고. 넌 세포. 오케이. 넌 어쩜 그렇게 맨날 들어가도 다시 나오니? 이번에 들어가서는 오래오래 나오지 말아라. 알겠지? 고마워요, 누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딱지는 이제 하나 남았나? 감사해요, 어머니. 아, 맛있다. 어머니께서 아로니아 주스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11시다. 카페, 카페, 카페. 카페, 카페, 카페. 여기 있다.
응? 아, 용의자 보고구나. 5시에 다시 오니까 5시 다시 와봅시다. 뭐야, 일 필요해? 좋은 물건이 단돈 $20야. 거절한다. 뭐야. 그런 말을 하는 거 보니 뭐야, 절도 사건. 오케이. 라디오 어쩌고 저쩌고 했죠? 또 레지스탕스 녀석. 오케이. 나 5시 다시 한번 와보고. 뭐 없는데? 지나갔군요. 딱지나 더 떼봅시다. 룰루룰룰루 주차 위반. 오케이. 무슨 일인가 사이. 오늘 할당량을 다 채웠다. 오케이. 할당량 끝났구만. 아, 오늘은 무난한데? 응? 그놈 도망갔구만 벌써. 오케이. 뭐야? 저리 가라고. 아니, 저 아저씨하고. 안녕하세요, 스테판. 좋은 아침이니. 제 이모가 답장을 써줬어요. 그래요? 자유의 투사들은 최전선의 소식은 좀 적혀 있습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스테판에게. <clears throat> 아, 여기서부터군요. 양배추는 고맙다. 아주 맛있었어. 양배추라고요? 암호 같은 거예요. 돈 이야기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보자. 켈리에게 감사를 전해 주렴. 하지만 조심해라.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도록 해. 제복을 입은 놈들은 믿을 수가 없거든. <laughs> 하, 명문장이로군요. 뭐 저희 이모가 약간은 좀 편집증이 있어요. 뭐 우리도 가끔 그러지 않나요? 힘든 시기니까 이해합니다. 그럼 대의를 위해 지원을 해주실 건가요? 오늘은 안 되겠군요. 아쉽군요. 큰일이네. 나 돈 없는데. 오케이. 딱지 잘 뗐고. 여기는 본부. 605번지 라디오에서 라디오 절도 신고가 들어왔다. 오케이. 라디오 절도 신고라. 어딨어? 저기 있구만.
잡았어? 잡았다. Wow! Yes! 나의 수갑은 자비가 없지. 누님 여기에요. 와, 이걸 잡아내다니. 쩔었다. <laughs> 응? 아이를 인질로 잡았다고? 이렇게 2층. 오케이, 출동하겠다. 아프구만. 뭐야? 오케이. 아, 얘네들이랑도 얘기 좀 해봐야 되는데. 615번지에 2층. 2층. 여기는 켈리 경관입니다. 신고를 받고 왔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저는 켈리 경관입니다. 왜 이러시는 겁니까? 우와, 당장 꺼지지 못해. 이봐요, 대화로 풉시다. 아, 안으로 들어오지 마. 그랬다가 네 꼬맹이를 죽여버리겠어. 모가지를 확 꺼서라. 경관님, 도와주세요, 제발. 제 삼촌이 정말 꼭지가 돌아버렸나봐요. 하지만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닥쳐, 이년아. <laughs> 진정들 하시고 이야기부터 해봅시다. 술 가져와. 아이, 그럴 것 같았다. 아휴, 술이 문제야, 술이. 안 됩니다. 날 열받게 하지 마. 애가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지 않으면 말이야. 위스키라도 하나 사줘요, 경관님. 진정이 될지도 모르잖아요. 좋아요. 갔다 올 테니 섣부른 행동하지 마십시오. 시간이 얼마 없다고. 그러면은 2반의 술집에 가볼까? 싸구려 위스키 하나 부탁드립니다. 목 타는데 돈은 별로 없으시군요. 농담할 상황이 아닙니다. 사건이 터졌어요. 대금은 서에서 처리해 줄 겁니다. 전 아이를 구해야 해요. 술로요? 곧 뉴스가 나올 테니 술이나 달란 말입니다. 그럼 갑니다. 2층. 여기는 켈리 경관입니다. 신고를 받고 들어왔습니다. 다 가져왔나, 경관? 아니, 아직입니다. 그럼 거기서 뭘 하고 있나? 시간이 얼마 없어. 어, 뭐야? 안 줬어? 아담스키. 어? 뭐야? 왜 안 줬지?
제 앞으로 온 건가요? 아, 미안해요. 우편 배달 분 줄 알았어. 이거 아닌데. 딱지. 어? 여기서 주나? 왜 안 줬지? 이해할 수가 없네. 이상하네. 술. 아까 여기 있던 애들은. 그래, 걔네들한테도 가보자. 어? 없네. 아, 대화를 제대로 못 봐가지고. 여기서 파나? 뭐 하신 되지? 인질범의 요구를 들어주려고 하고 싶은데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다 가져왔나 그냥 아직 그냥. 아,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전에 물었던 그 존도씨 말이 아직 못 봤네요. 나중에 들려주세요. 또 올지도 모르. 5시에 오긴 하죠. 625번 유식, 이 뭐야, 621번지에서 절도 사건. 아이고. 멘붕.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무야. 괜찮아. 인질범의 요구는 못 들어줘. 다른 일에 집중하자. 저기 있다. 저놈 잡아라. 멈춰, 멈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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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오라고. 딱대, 딱대. 넌 체포됐다. 오케이. 차량 보내주세요. 아, 누님. 못 본 새 또 많이 예뻐지셨네. 응? 오늘 귀걸이는 링 귀걸이라셨나? 안녕히 가세요. 인질범의 요구는 뭔가 문제가 생겨서 못 들어줬네요. 오케이. 인질 대응반이 도착했죠? 사장님이 뭔가 전달할 게 있다고 한다. 여기는 421 뭔가 골로웨이 서장이다. 아주 일을 잡쳐놨구나, 애송아. 애가 아니.
술을 받았는데 왜 안 주냐고. 너무나 화나는 거? 분노의 딱지다. 5시 20분이잖아. <laughs> 아, 오늘 하루 그냥 엉망이구만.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지. 오늘 뭔가 되게 무난하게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큰일 났네. 이렇게 된 거 돈이나 벌자. <laughs> 분노의 딱지. 갑자기 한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리네. 아, 너무한걸? 오케이, 복귀하겠습니다. 라이트. 오케이, 라이트죠. 아, 마지막 딱지도 못 뗐네. 와, 마이너스 180원 장난해? 할당량을 채웠고. 아, 이게 크다. 시민들 마이너스 15. 3일 내로 600달러 마련해야 되죠. 아, 다행히 400달러가 있으니까 얼추 맞출 수는 있겠다. 너무 충격적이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이를 못 구했네. 아, 가능하면은 마약과 사람의 생명이 관련돼 있는 일은 좀 집중해서 다음부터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7일 근무평가 끝!